나로 말하자면 떡잎성의 무사 비룡이다. 흑갈성의 흑호 영주는 단단히 각오해라.
모험한 녀석들 물러가라. 모두 덤벼! 너희들 정도는 우리가 충분히 상대할 수 있어.
여기 계십시오. 너희들은 나하고 싸우자. 난 흑갈성 영주님의 호위대장. 덤벼라.
좋다. 오, 훌륭한데.
상대가 강한데?
지금 도망치는 거예요?
뭐라고?
아저씨 높은 사람이죠? 아저씨가 이 싸움 벌였잖아요. 그런데 도망치는 거예요?
조용히 해! 입 다물지 않으면 어린애라도 안 봐줄 거야!
전부 아저씨 때문에 이렇게 됐잖아요. 도망을 치다니 비겁해요.
예.
엄마!
너희들!
감촉이 별로 안 좋은데.
이겼다. 이겼어요, 비룡! 짱구가 해치웠어요.
어.